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두줄괴담, 단 두 줄의 문장으로 공포를 선사한다. 오늘은 십삼 일의 금요일이다. 혹시 모르니까 준비해야지. 우리 집의 시계가 고장나서 버렸다. 잠에 들기 직전 어디선가 째깍거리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. 모두가 우리의 결혼식을 달가워하지 않았다. 나도 산자들이 내 결혼식을 보는 게 싫다. 난 이제 그녀와 결혼할 거다. 드디어 내가 사랑하는 그녀가 죽었으니까. 주무실 때는 꼭 창문을 열어두세요. 나를 찾아왔던 게 당신에게도 찾아가게 말이죠. 자유형 대회에서 누군가 구등을 했다. 분명 라인은 여덟 줄인데. 김이병은 한상병에게 심한 욕설과 구타를 당했습니다. 현재 한상병은 흙 아래에서 취침 중입니다. 아이들이 말했다. 엄마, 저도 모래놀이 같이 해요. 아들만큼은 살려두고 싶었는데. 먼 과거로 시간여행을 왔는데 식량이 다 떨어진 탓에 죽어있던 토끼를 구워 먹었습니다. 제 모습이 서서히 사라져가는 건. 오늘은 술에 취한 채 물 웅덩이를 잔뜩 밟고 왔다. 다음날 내 신발은 피로 범벅져 있었다. 아빠, 여기 거미 좀 잡아줘. 나는 그 녀석이 내가 혼자라는 것을 눈치채지 못하도록 소리쳤다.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냉장고를 보니 시체가 안고 있었다. 다행이다. 누가 빼가진 않은 모양이다. 아버지는 내게 자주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하신다.
아버지, 제발 그만하세요.
멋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아들의 말에 멋있는 사람은 부모님이 돌아가시는 등 힘든 시련도 이겨낼 줄 알아야 해 라고 대답했다. 그날 밤 내 아들은 아버지를 잃었다. 여자친구 이름으로 택배가 왔습니다. 박스에 난 구멍으로 누군가와 눈이 마주쳤네요. 기계는 때리면 고쳐지는 거 다들 알잖아. 그래서 나는 사람도 그럴 줄 알고 몇 번 찔러본 것뿐이야. 전 달이랑 별 사진을 찍는 걸 좋아합니다. 달에서 거대한 손 모양을 보기 전까진. 난 사람이 죽는 순간을 볼 수 있다. 근데 왜 다 똑같은 장면이지? 제가 실수로 사람을 죽였습니다. 생각보다 재밌네요.
엄마, 엄마가 나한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 내가 진짜 들어가도 아프지 않아요? 나한테 거짓말 안 하기로 했잖아요. 한 남자가 마포대교에서 자살을 해버렸다. 목격자들의 말로는 다리에서가 아닌 다리로 떨어졌다고 했다. 두줄괴담, 단 두 줄의 문장으로 공포를 선사한다.